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17일 토요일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유. 마가복음 4장 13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 곧 말씀을 들었을 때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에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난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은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30배나 60배나 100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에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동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13절부터 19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네 종류의 떨어진 씨의 비유는 너는 어떤 땅이냐는 거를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 말씀을 선포하다가 수없이 좌절할 제자들을 격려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과 함께 이미 이 땅에 도래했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 현존을 비유처럼 알아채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할 때 제자들은 다양한 반응을 마주할 것입니다. 복음을 아예 거절하는 사람, 복음을 받아들였다가 고난 앞에서 포기하는 사람, 고난을 이겨내다가 세상 일에 정신이 팔려 복음을 잃어버리는 자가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농부가 수확한 수확을, 풍성한 수확을 위해 힘차게 씨를 뿌릴 때 그 씨가 길가와 돌밭과 가시떨기에까지 떨어지는 것을 감수해야 하듯 제자들의 수모와 실망과 허탈 역시 복음이 잘 뿌려지고 있다는 증거일 것입니다. 좋은 땅만 골라서 살살 씨를 뿌리면 무안당할 일이 없겠지만 그런 전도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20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이 비유의 핵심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입니다. 우리 눈에는 많은 씨가 허비되는 것 같고 참된 그리스도인을 찾아보기 어려운 듯하지만 엘리야 시대에 바알에게 절하지 않은 7,000명이 있었고 부정한 도시 고린도에 하나님의 백성이 많았듯이 하나님의 복음에 응답하여 열매 맺는 백성을 언제나 하나님은 복음에 응답하여 열매 맺는 백성을 언제나 준비하실 것입니다. 우리보다 앞서서 우리보다 나중까지 친히 선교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21절부터 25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수수께끼와 같던 하나님 나라는 장차 등불처럼 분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등경 위에서 어둠을 비추는 것이 등불의 목적이듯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 드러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비유와 같아서 많은 사람이 오해하고 거절하지만 끝까지 예수님의 비유를 주의하고 헤아려 받아들이려 애쓰는 이들에게는 결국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입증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30배, 60배, 100배 드러나는 만큼 이 좋은 땅의 사람들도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말씀을 다 이해하지 못해도 매일 말씀 가운데 머물러 있으면 우리도 그 결실의 당사자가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믿음으로 환난과 유혹을 이기고 열매를 맺는 자녀로 서도록 도와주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2023년 한국의 합계 출산율은 0.7명까지 떨어졌다. 저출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정책들이 마련되고 결혼과 출산의 부담을 겪고 있는 한국 사회의 문제점들이 실제적으로 해소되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